큰 박수 함성 주세요! 마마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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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안전에 유의하세요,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아, 우리 대세 걸그룹, 우리 마마무 피아노맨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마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좀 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물 좀 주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예, 물 좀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마마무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이뻐요? 또 어때요? 죽여요? 또 어때요? 아름다워요? 또 어때요? 티비가 더 나다 누구야? 자, 좋습니다. 아무도 안 그랬어요. 제가 혼자 한 거예요. 자, 좋습니다. 마마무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팬 여러분께 자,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아세요, 마마, 마마, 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소감이 어떠나요?
아, 굉장히 떨리, 저희 차 안에서 계속 여기 뒤에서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laughs> 너무 막 다들 떨려가지고 막, 아, 떨려!
예.
막 이랬어요. 아, 이,
정말로 이분들 사실 장난컨대 제가 오늘 여기 한 열한 시 정도에 대학로에 나왔는데 열한 시인가 열 시부터 기다리셨던 분들이에요. 이 앞자리에. 진짜. 심지어는 오, 오늘 새벽 여섯 시부터 오셨던 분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왠지 알아요? 제주도, 제주도에서 오신 분이 있거든요.
에?
제주도에서. 아, 진짜 제주도에서 보러 오신 팬분들도 있고요.
어머.
진짜로 지방에서, 일본에서 오신 분도 있어요. 진짜로. 아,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곡, 다 뭐 어떤 곡 들려주실지 간, 간단하게, 예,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처음으로 오에스티를 불렀던 곡인데요. 네, 러브 레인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연애 말고 결혼이라는 그 드라마, 아, 예, 저, 아, 그 드라마 정말로 재밌게 봤는데, 아,
네, 맞아요.
네.
아, 그 드라마 오에스티 굉장히 좋았어요. 아, 그걸 실제로 들을 수 있다니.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자, 자, 러브 레인 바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자, 좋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니, 아니 저희가 생각 생각도 못했어요. 사실은 저희가 데뷔하고도 게릴라를 게릴라 콘서트를 한번 가졌었는데 그때는 이때보다 되게 적었거든요.
네.
그래서 걱정이 되게 컸는데 저희가 <laughs> 여러분 많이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다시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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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헤이!
야, 진짜 대박이네요, 대박. 야, 제가 대학로에서 십 년 넘게 저도 공연을 하고 있지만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모인 처음입니다. 야, 진짜 마마무의 인기를 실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정말로 우리 마마무 팬 중에 정말로 이 앞쪽에 우리 여성, 우리 한 중, 고등학생 팬인 것 같은데 정말로 열정적으로 따라하셨는데 제가 마마무랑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정말로 열정을 제일 열심히, 자, 무대 위로 잠깐만 이쪽으로 와주시면, 자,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우리 팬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따라하신 분께는 제가 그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마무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자, 마마무 이렇게 일렬로 딱 쓰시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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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찍는 게 아니라 저희 이렇게 찍으라고, 이렇게. 그냥 여기서 찍으라고. 너희를 찍는 이렇게 되면. <laughs> 아, 농담이고, 자, 쓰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같이 같이 찍어요.
자, 자, 찍어줄게요. 자, 좋습니다. 자, 쓰세요. 자, 이렇게 우리 마마무는 팬들과 함께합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마마무 하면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마무. 아, 오늘 생일 해라, 생일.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또 간단하게 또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조만간 이제 며칠 후에 자,
네.
네.
미, 두 번째 미니 앨범 발매한다고
네.
네, 맞아요.
하는데 우리 미니 앨범 두 번째 언제 발매되는지 우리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다음 주 십구 일 날 저희 두 번째 미니 앨범인 핑크 펑키라는 앨범이 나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되시죠? 네! 저희도 너무 떨리고 지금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혹시 두 번째 그 미니 앨범 타이틀곡 간단하게 어떤 노래인지 이제 들려주실 건데 어떤 노래인지 한번 자, 여러분, 예.
네, 저희 타이틀곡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다 알아요, 다 알아. 제가 한번 더 볼게요. 제목이 뭐죠? 제목이 뭐죠? 그렇지요.
와우.
벌써 예, 다 알고 계십니다, 팬들은.
맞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행운이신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지금 곧 바로 그 노래를 들려드릴 거거든요.
그죠? 어디가 한 번도 보여주신 적 없죠?
없죠?
네, 오늘 첫, 첫
예.
네.
성공개입니다.
네.
야, 여러분 정말로 땡 잡으신 겁니다. 아, 좋습니다. 정말로 기대가 되는 가운데, 자, 그렇다면 음오아이의 곡에 굉장히 유행적인 포인트가 있다고 항상 우리 마마무 노래를 들으면 우리 팬들이 쉽게 따라하잖아요. 자,
아, 네.
네.
음오아이는 어떤 부분이 포인트인지 간략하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근데 얘기 안 해도요, 팬들은 다 알아요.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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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 알고 있다니까요. 자,
아, 오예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아니죠. 예 하면 안 돼. 준비되셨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가야죠. 제가 보기에는 우리 마마무 여러분들이 오예를 모르는 것 같고 우리 팬 여러분들 다 아는 것 같은데, 자, 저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어. 네. 네, 저희가 음오아이의 중간 부분에 제가 목소리도 하면 oh yeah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되거든요.
네. Oh yeah. Oh yeah.
예. 네. 신나게 따라해 주세요. 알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한번.
목소리도 oh yeah. 네, 맞아요.
좋아요.
요렇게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뒤에 카메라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렇죠. 요즘에 직캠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죠. 우리 카메라 관계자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이쁘게 아름답게 나오도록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디서도 공개하지 않은, 자, 우리 마마무의 두 번째, 자, 미니 타이틀곡 음오아이에 다 같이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네. 떨리네요.
예, 굉장히 떨리실 거예요. 왜냐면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오, 예! 자, 여러분, 따끈따끈한 신곡 드리니까 어때요? 대박 날 것 같아요? 정말 대박 날 것 같아요? 음오아이 대박 날 것 같은 사람만 소리 질러! 자, 좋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또 우리 마마무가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또 선물을 드리려고 또 선글라스를 또 준비했는데, 제가 봤는데 음오아이 부를 때 오예를 가장 열정적으로 불렀던 팬분 혹시 기억나세요? 정말로 오예를 정말로
전 가릴 수, 가릴 수가 없는데.
가릴 수가 없죠. 정말로. 하지만 전 뒤에서 정말로 오예를 가장 열심히 떼창으로 열심히 부르신 분을 제가 봤습니다.
네.
그분 우리 별이님께서 선글라스를 직접 선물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스냅백 씹으신, 예, 우리 팬 여러분, 예, 정말로 오예를 정말로, 예, 자, 선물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선글라스는, 자, 받고 싶은 분 없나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따가 이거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그렇죠. 없죠. 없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정말로 마마무의 멋진 분들 어떠셨나요? 근데 이렇게 마마무 그냥 돌려보내실 건가요? 마마무 더 보고 싶지 않나요? 그렇죠. 아, 좋습니다. 이렇게 대학로에서 게릴라 콘서트를 했는데 느낌이 어떠신지 우리 별이님에게 한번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다리가 너무, 아, 별이님이.
예. 별이님.
<laughs>
별이님. 팬들이 자꾸 별이님, 별이님 그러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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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
아, 저는 다리가 너무 후들거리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이렇게 가까이서 또 팬분들을 뵈니까, 어, 지금도 막 손이, 아까 브이 하는데도 막 손이 막 <laughs> 떨려서,
저 아직도 막 정신이 안 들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우리 정말로 많은 우리 남성 팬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저 정도 장비잖아요? 저 정도 장비면은 기자분들이 갖고 다니는 거예요. 파파라치 분들만 갖고 다니는 거예요.
왠지 기자분들이신 기자님이
저분들이, <laughs> 아니에요. 기자님들이 아니라 팬이에요.
아, 정말요?
진짜 저도 기자님들이 아니라 팬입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이 정말로 사진 잘 받을 수 있다. 섹시한 포즈, 우리 남성분들, 우리 할 때 섹시한 포즈 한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시한 포즈.
자, 섹시한 포즈. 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카메라 준비하시고 우리 마마무의 섹시한 포즈 딱 한 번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섹시한 포즈. 자, 하나, 둘, 셋. 아, 난리.
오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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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액.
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놀랬는데 갑자기 셔터 소리가 안 들렸어요. 근데 갑자기 이거 하니까 차차차차차 저쪽에서 그 음성이 장난이 아닌데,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에스엔에스상에 많은 저 많이 뿌려주시고 마마무 다시 한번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로 저도 마마무의 무대를 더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뭘 외쳐야 됩니까? 그렇지요. 뭘 외쳐야 되죠? 그렇지요. 여러분 뭘 외쳐야 되죠? 이 층이 돼 있어요. 장난 아니죠. 이쪽에 보면 사람들이 다 진짜 마마무 보러 오는 겁니다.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자, 좋습니다.
아, 되게.
다시 한번 우리 마마무의 멋진 공연을 보고 싶으면 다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별, 별.
잠깐, 뭐라고? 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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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습니다. 아직까지 우리 마마무의 친필 사인 씨디는 많이 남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다 같이 한번 마마무 크게 한번 외쳐봐. 시작. 마마무, 마마무.
감사합니다.
앵콜 준비되셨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성원의 힘입어. 네, 저희가 한번
아, 혹시 준비된 곡이 있나요?
아우,
어, 어떻게 하셨지?
자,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준비된 곡이 있네. 자기들은 모른 척 하는데 팬들 다 알고 있어요. 아웃, 아웃, 아웃. 다 알고 있어요, 팬들은.
아우, 저희가
아신, 아시네.
어떤 노래 부를지. 진짜.
아셨네.
어, 저희가 데뷔한 지 이제 일 년밖에 안 됐다 보니까 곡이 좀 <laughs> 한정적인데
이따가 또.
네.
네, 열심히 한번 또 앵콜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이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요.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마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 한 말씀 하시고 깔끔하게 빠질까요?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게 더운 날씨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저희가 이렇게 선공개한 만큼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던 자리였던 것 같, 같은데 이따가 저희가 홍대를 또 가요. 네, 홍대. 네, 거기도 와주실 거죠?
그러면 좀 이따 홍대에서 봬요.
몇 시죠? 몇 시예요?
여섯 시 반, 그리고 일곱 시 반 꼭 모여주세요. 감사합니다.
홍대 몇 번 출구라고 말씀 안 하셨죠?
구 번 출구!
예!
네.
어떻게 팬들이 더 잘 알아요. 팔 번 출구예요. 자, 팔 번이에요.
아, 팔 번 출구.
팔 번 맞아요.
아, 팔 번 아니에요? 팔 번이래요.
정답!
네.
자, 자, 맞아요.
팔 번이래요.
네.
팔 번.
팔 번이에요. 그, 그 근처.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그 근처예요. 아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팬들이 정말로 대단하시네요. 팔 번 출구 맞습니다. 이따 여섯 시 반에 홍대 팔 번 출구에서 우리 마마마, 아니, 마마무의, 잠시만요.
마마, 마마마.
헷갈렸어요. 잠시만요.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렇죠. 정말로 죄송합니다. 마마무입니다. 우리 마마무의 두 번째 게릴라 콘서트가 홍대역 팔 번 출구 여섯 시 반에 있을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우리 마지막 마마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마마무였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대에서 봬요.
이따 봐요.
예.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이따 또 봬요. 예. 들어가세요. 이따 봬요. 예, 이따 홍대에서 봬요. 자, 좋습니다. 야, 자, 여러분 움직이지 마십시오. 지금 안 움직이셔도 이따가 홍대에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마무가 간다고 해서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